안녕하세요, 잼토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세팅이 바뀐 이후 기존 컨텐츠에서의 플레이 영상들을 요청 주셔서 발탄과 아르고스, 길드 내 품앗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버벌 군단장.
버리는 거지.
누구 보여줄 사람?
어, 누가 내거 먹었어. 잼토 먹었어?
어.
어.
그럴걸?
확인해봐.
맞네.
걸렸.
아,
뭐야?
죽는 건가?
나 먹고 싶은데 구슬.
이게 세팅된 블레이드라서 먹고 싶은데.
살았다. 야, 올라갔다.
먹겠네. 일부러 질컷한 것 같은데.
어떻게
일부러 딜 안 하신 거 아니에요?
맞아.
너 바운 깔 거야.
아, 진짜로?
아무도 못 죽어.
<laughs>
바운을 안 밟으면 되는데?
어, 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바운을 안 밟으면 돼.
이렇게 된 거 보프 한번 다시 시도해볼까?
했어. 오빠 됐어.
주세요. 먹어.
몽냥 안 먹었어요.
몽땅 먹어야지 일 파티잖아.
엄주몽 마이크 꺼진 척하지 말고 대답해.
이거 일부러
누가 먹었노 하나? 아, 검마몽이 내 거 뺏어 먹었구나.
이거 고의라니까?
아니.
검마몽이 내 거 뺏어 먹었네.
저 검마몽 체력 좀 보래요.
아니 세팅된 블레이드라고 하고 싶다며요. 빨리 물약 드세요.
그러니까.
안 맞고 할 거예요.
별언니.
어?
루미큐브 할래?
빠, 배터리 없어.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가 없어요.
배터리.
아, 추구 달다.
안 맞겠다고, 안 맞겠다고 하신 분 어딨죠?
쇼핑해야지.
음, 음. 홀리가 살아있네.
십오밖에 없네. 그치?
뭐, 뭐.
녹화 중이라니.
어, 내가 아니다. 다행이다.
어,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 말래.
바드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럼.
그거 체방계수 실, 아, 실질 체방계수 계산해 놓은 표 보니까 홀나 엄청나던데.
홀나가 일 등이던데요?
원, 원한 안 끼면은 홀나가 안 그래도 높은데.
네. 그러니까 워로드가 일 점 칠인데 홀나가 삼 점 일이야.
근데 그 원한 그거 끼고 안 끼고 기준이라? 아, 그 그거 계산이 그냥 그대로 보면 안 되는 게 이제 쉴드 가동 가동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해놓은 거라서.
그죠. 그거
근데 그게 실제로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세 방을 이렇게 맞았을 때 죽는 거 생각하고 하면은 그거랑 좀 다를 수도 있고.
그게 실제 전체 로드랑 막 다를걸. 고기 로드랑 전체 로드랑 반반으로 놓은 거 오르게.
근데 그렇게 치면은 홀나랑 같이 가는 딜러들도 그 정도 쉴드를 계속 받는 건데.
하나, 둘, 셋. 지금
빵.
아싸! 개꿀딱.
이제 죽어.
<laughs> 죽으라고요? 어, 저 없어요.
나 삼 초.
<laughs> 저 없어요.
나도.
<laughs>
아, 네,
어, 오늘 진짜 알차겠다. 로아.
뭐야, 신, 신복 캐슬 뭐야?
캔슬.
영파괴.
와, 진짜.
우, 씨부레.
잼토형 거 관전하고 있는데 이거 맨몸으로 발탄한테 막. <laughs>
새로운.
뭐야?
어?
죽었어.
어, 왜 죽어?
아싸 하던데?
끝나가 나왔는데 후속파가 있어? 어, 이거.
하나, 둘, 셋, 넷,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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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공따.
시정 안 써도 되는데.
아, 나 뭔가 이거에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아,
전에 시정 쓰면 바운, 바운트로 풀리나?
아니요.
음.
아니야, 안 풀려, 안 풀려.
아,
아니, 바운은 안 풀리는데 바운트로에 있는 그 피격 면역이 풀려서.
피격 면역이 풀렸으면 방금 노란색이 날아갔어야지.
그거 고쳤나, 그럼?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내가
어, 그냥 그 바운 써도 마- 바운 써도 아파요 좀. 그래가지고 가끔 쓰는데 저는.
뭐야,
아프, 그거 땅 레벨은 아, 되게 아프긴 하던데.
네, 그쵸.
따당따당이 아파요. 따당따당.
어,
근데 돌기는 귀찮고.
그거 원래 다 같이 한 군데 모여서 천천히 같이 돌면 되는데. 그러면 바운드 사실 필요 없긴 한데. 바로
어, 이, 꼭 impostor가 있을 거기 때문에.
누군가 먼저 앞장서는 순간.
응. 뒤따라간 사람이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순간. <laughs>
꿀지.
아, 뭐야. 어, 개꿀, 뭐야?
뭐 드셨길래?
카드인가 보다.
음, 달인의 저력이죠. 근데 발탄이네.
아.
고고.
츠마시 야무지게 넣어주고.
잼토의 딜 지분을 최대한 뺏어야겠어.
뭐 때문에?
그래봤자 과드라.
이 파티가 공피예요.
예.
공피만 딜할게요. 근데 만능량을 왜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거 머리에 게이지 있을 때 먹으면 안 죽는데.
어.
그거 딜이 엄청 많이 들어오거든.
네, 맞아요. 아파요. 그.
나 좀 심각한데?
정화했더니 없어지는데?
아, 정화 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긴 하죠. 없을 경우.
안 죽어?
네.
개꿀인데?
오, 빨라 빨라. 자, 파티 수준 좀 할게요.
폭을 들어야겠다. 안폭이 없다.
안폭? 카운터 주세요, 카운터.
저는 이 파티 가겠습니다.
자, 초대형이 카운터 쳐주시겠지?
초단형 못 쳐.
어, 잠시만요.
왜?
저 펀.
아니면 저, 저 넣어주세요.
아, 그럴까요?
비, 아니, 비언 형 못 칠걸? 카운터 뭔지도 모를 텐데요.
뭔지도 몰라. 뭔지도 몰라.
위험해.
그래서 열심히 찾고 있었어, 지금.
거기 샷, 샷건 스킬에 있어요.
센터가.
R인가?
아, 형 지금 대현이구나.
응.
<laughs> 어디 있는지 모르.
어디, 뭐 하는 캐릭터인지도 모르겠어.
저거 실링용이라고.
아, 맞죠? 카운터는 다리님 믿고 있겠습니다.
아우, 어르신 시끄럽네.
걸리셨네, 저 형.
형 지금 아부 일, 이 과목 간다고 신났어.
아, 저기 내 비망치 따라가야 되는데, 아, 오늘 같이 꼈어.
저요.
아, 그 십오 파티 있으시구나.
아,
아이고야.
<laughs> 자신 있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카운터.
뭐야,
나가요.
나가요.
네.
될 줄 알았지 뭐예요.
<laughs>
금표자 예비 형님 와주세요.
네, 갑니다.
한 파티로 갈 거야, 내가 생각이 빼가지고.
아재형 힐 줘.
네?
힐 줘, 힐.
딜 바드입니다, 딜 바드.
힐 달라고.
그런 거 없습니다.
다채롭다, 오늘. 야? 주력기만 크리안 뜨는 거는 직업 공통인가?
피입니다.
짜요, 밖에. 어, 잘못 들어왔어. 에헴.
아,
어디?
망했다. 한 번 더 도망가겠다. 아,
천천히 해.
안쪽?
어, 가능하겠는데? 아니구나.
아니,
<laughs>
불합니다. 제가 지금 스킬이 없기 때문에.
아니, 난 방금 개피를 보고 있었어.
어, 되겠다.
어, 됐다, 됐다.
오, 빨라, 빨라. 다시. <clears throat>
끝났어?
네. 자, 이번 타자가 누구냐? 음. 한영이랑 다리님.
여섯 시.
네, 여섯 시요.
어, 존나 아파.
오, 경기 처음.
아이,
왜 이러지?
조심. 어? <laughs> 가운데 갔네, 어디죠?
나 내려가야 되나?
응, <laughs> 가운데 간 줄 알았어.
아니, 아니, 형, 아, 위에 계세요.
안, 안, 안 내려갈 수 있어.
네, 김. 어, 공주짜리 비역 움직여야 되는데?
어, 어, 움직이라 할게.
<laughs> 안 죽었어가지고. 좋아요.
회장님 명당에서 구경하고 계시네.
네, 몇
이거 삼 뎀 재시작하면 안 돼?
왜?
나 딜을 너무 못 넣었는데.
나도, 나 오늘 왜 이렇게 엎어지니? 지금 지금 죽이고도 남은 시간인데.
어, 너무 스킬이 끝났어.
어, 그, 어, 전설 카드다. 바운트르네.
할만한 그냥.
이렇게 세팅 변경 후 발탄과 아르고스에서의 두동호크의 플레이를 확인해봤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